여러분 안녕하세요. 날묘입니다. 오늘은 12월 28일 수요일이죠. 일상 라디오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와, 여러분 날씨가 춥네요. 하필 이런 날씨에 제 방에 난방이 꺼지는 바람에 퇴근했는데 방이 완전 냉골이었어요. 정말 너무 추웠습니다. <laughs> 오늘 일상 라디오 진행을 좀 해볼게요. 여러분들 다들 저녁은 드셨나요? 저는 3분 짜장이랑 그리고 데리야끼 치킨이랑 그리고 계란 후라이까지 아주 야무지게 밥을 먹고 왔고요. 날씨가 이제 날씨도 날씨인데요, 여러분. 이제 올해 한 해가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올 한 해가 얼마 남지 않아가지고 여러분들 올 한 해를 잘 보내고 계신가 싶기도 하네요. 자, 우선은 여러분 전 이거를 하나 더 만들어줄게요. 이게 토용 이벤트가 내일이면 끝이거든요. 내일이면 끝이기 때문에 요거를 하나 더 만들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딱 붙였을 때 딱 붙는지도 솔직히 개인적으로 궁금하기도 하고 해서 요걸로 한번 해줄게요. 자, 오늘 알림 소식부터 한번 보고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알림 소식은요, 아마 별거 없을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있긴 하네요. 일루미네이션 쿠키. 여러분들이 별로 안 좋아하는 반짝이는 숲속의 일루미네이션 쿠키가 <laughs> 제1위. 요게 돌아왔고요. 이거 참고로 보실게요, 여러분. 이거 참고로 저는 5성이 두 개가 있습니다. 그리고 반짝이는 숲 커튼이 두 개가 있고요. 반짝반짝 숲길, 저게 요즘 나오는 저게 3성짜리인데 무려 저게 세 개나 있습니다. 나머지는 이렇게 있고요. 뭐 요런 옷 같은 경우, 특히 리본 같은 경우에는 나중에 동물들 코디할 때 생각보다 되게 유용하게 좀 쓰였던 것 같기도 해요. 그래서 이렇게 가지고 있다라는 점 확인해 주시면 감사드릴 것 같고요. 오늘 참고로 뭔가 여러분들한테 알림 소식을 전해드릴 것만은 없거든요. 내일 리키 쿠키랑 그리고 온천마을이 등장한다고 합니다. 아마 내일 제가 여러분들한테 요거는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고요. 근데 오늘은 여러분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DC 포켓캠프 갤러리 쪽 들어가시면은요, 루나님께서 정리해놓은 글이 있습니다. 내일 리키의 우주 캠핑이 다시 나온다라고 하고요. 그리고 새로운 온천마을 배경이 추가가 된다라고 합니다. 일단 저는 솔직히 온천마을은 살지 안 살지는 잘 모르겠는데 아마 안 살 것 같아요. 개인적인 생각에는 안 사고 그냥 넘어갈 것 같고요. 그리고 정원 이벤트죠. 부엉과 따끔따끔 노전 탐방 개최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뭐 일본풍이라고 생각하시면 되실 것 같으세요. 그리고 타키와 일출사당인데 만약에 쿠키를 뽑는다라고 하면 아마 타키 쿠키를 뽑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요. 그리고 당시에 이 폭죽에 340 리프가 어마무시하게 들었었는데 이거를 한 개 아니면 두 개 아니면 다 살까 생각이 좀 들긴 합니다. 그리고 여기에 보이시는 것처럼 폭죽 아이템도 이렇게 가지고, 이게 새 이벤트 때 아마 토용 이벤트였을 거예요. 그래가지고 제가 열심히 요 머리띠를 만든 기억이 있습니다. 그리고 뭐 기모노, 그리고 요렇게 캔의 모락모락 온천 마을이 추가가 된다라고 하고요. 그리고 부엉과 버스 정류장이 등장한다라고 합니다. 부엉이 이게 조금 더 뭐라고 해야 되죠? 조금 더 그냥 일반적인 버스 정류장 느낌이었으면 좀 좋을 것 같긴 한데 조금 아쉬운 게 없지 않아 있고요. 그리고 요게 지금부터는 거의 다 일본풍 옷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요렇게 가지고 있긴 한데 이때쯤 돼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어떤 옷을 사면은 그래도 범용성이 있게 쭉 저걸 할 수 있을지 요거는 요때 가서 설명을 다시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리프가 된다라고 하시면 동물 귀 이런 거 사시는 거는 생각보다 범용성 있게 되게 좋았던 것 같고요. 쭉쭉 넘어갈게요. 이거를 좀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리고 싶긴 한데 거의 다 일본풍 아이템들이 많은지라 그렇다라는 거 알아주시면 감사드릴 것 같습니다. 뭐 다시 reissue 되는 것들은 거의 다 일본풍 <laughs> 아이템들이 많기 때문에 네, 그리고 요거 링링의 화려한 시안우주 요것도 요건데 지금 여기 보이시는 중국풍 가발 있잖아요. 가발이랑 옷 같은 경우에는 조금 다 살까 싶기도 해요. 지금 생각해 보면은요. 그리고 저 말고 여러분들이 개인적으로 겨울 하면은 기다렸었던 아이템이 이거거든요. 제가 지난번에 말씀드렸었죠. 그러니까 이벤트인데 이렇게 되어 있는 것들인데 요 아이템들이 생각보다 범용성이 되게 좋아요. 일단은 수족관 아이템도 수족관이긴 한데 크리스마스는 지나갔지만은 내년 크리스마스를 위해서라도 이런 눈사람 같은 거 이렇게 구입을 해주시면 좋지 않으실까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지난번에 제가 말씀드렸던 아이스링크 요 티아라 하나 정도를 꼭 만들어주시면 좋으실 것 같으십니다. 자, 뭐 그 외에는 나머지들은 이렇게 다 쿠키가 추가된다라고 하는 소식이 있고요. 자, 그럼 원래 제 포켓캠프 게임으로 돌아가 볼까요? 자, 그래서 오늘 일상 라디오는 크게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드릴 내용이 아쉽게도 없습니다. 이거 말고 지금부터 스포일러를 원치 않으시는 분이라고 하시면 넘어가 주시면 좋으실 것 같으세요. 지금부터는 원피스 필름 레드에 관해서 이야기가 나올 거니까는 혹시라도 스포를 원치 않으시는 분은 일상 라디오는 여기서 끝내주시는 걸로 할게요.
네, 여러분. 제가 개인적으로 이번에 요거를 보면서 생각보다 진짜 되게 되게 재밌게 봤었거든요. 그래서 이거를 제가 지난번에 여러분들한테 설명을 해드릴까 말까 하다가 그래도 설명을 좀 한꺼번에 해드렸으면 좋을 것 같다고 생각이 들어서 이렇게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지금 보이시는 게 요 섬이 보이잖아요, 여러분. 이 섬이 약간 이런 형식으로 배치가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요 돌 의자를 저렇게 뭔가 좀 섬 같은 모양으로 한번 배치를 해봤고요. 그나마 주인공이랑 머리 색깔이 비슷한 게 요 양갈래 뿐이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우타를 상징하는 요런 그냥 양갈래로 해주었고요. 여기 자세히 보면은 지금 귀걸이를 끼고 있거든요. 헤드셋이 없는데 이게 형광빛이 나는 헤드셋이더라고요. 그런데 그러다 보니까는 요거 헤드셋이 없는 대신에 귀걸이를 좀 해서 색감을 매치를 한번 해봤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이제 우타 공식으로 나오는 노래 뮤비인데 뮤비를 이렇게 패러디를 한번 해봤어요. <laughs> 이렇게 이거 포캠으로 될 것 같은데? 라고 생각이 들어가지고 요렇게 이거는 요 대포 같은 경우에는 포캠에 있는 거잖아요. 그래서 잘만 하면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라고 생각이 들어가지고 요렇게 한번 패러디를 해봤습니다. 요것도 뮤직비디오 장면 중에 하나인데 대충 하면은 왠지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라고 <laughs> 생각이 들어서 요런 식으로 한번 패러디를 해봤습니다. 그리고 요거 같은 경우는 제가 애니메이션 보면서 이 노래를 생각보다 되게 좀 좋아했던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여기 지금 나오는 노래들은 다 제가 다 좋아한 걸로 패러디를 한 거고, 이런 장면이 있어요. 이런 장면이 있으니까 지금 가운데 요거는 애니 스포기 때문에 <laughs> 제가 자세히 말할 수는 없긴 하지만은 요런 장면이 있고, 그리고 뮤비도 이런 식으로 한번 표현을 한번 해봤습니다. 원피스 필름 레드 생각보다 되게 재미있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원피스 팬이라고 하시는 분들이라고 하시면 한 번쯤 꼭 보시는 거를 저는 추천을 해드려요. 이게 날씨가 춥다 보니까 말도 잘 안 나오고 그렇습니다. 자, 오늘 그러면 일상 라디오는 여기서 종료해 볼게요. 근데 종료하기 전에 <clears throat> 오늘도 저한테 기프트를 보내주신 분들이 있으시죠? 안재현님, 그리고 기프트 항상 보내주셔가지고 정말로 감사드려요. 그리고 저도 있는 거는 꼭 요새 드리고 있습니다. 이루리님 되게 오랜만에 들어오셨네? 오, 좋아요. 요 천문학자 제도대 감사드립니다. 저는 이거밖에 없어가지고. 이루리님 오랜만에 들어오신 것 같으시네요. 취향저격님도 나 없는 거 주세요, 제발. 이거 기둥 좋아요. 이게 기둥이 하나가 있는데 이렇게 하나가 더 있으면 나중에 꾸밀 때 상당히 유용하게 꾸밀 수가 있죠. 자, 그래서 오늘 일상 라디오는 여기서 종료해 볼게요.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저는 내일 일상 라디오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